큰데?
사이즈가 않습니다.
아, 그래도 이 정도면
7시,
7치.
6시, 7시.
오,
오우, 때깔 이뻐.
오, 대박, 대박. 7치.
예.
안녕하세요. jungnamivlog 중남입니다. 오늘은 낚시를 왔는데요. 저 경북 군위에 있는 어은지라는 저수지에 낚시하러 왔습니다. 옛날에는 유로 낚시터로 활용하다가 지금은 그냥 노지 낚시터로 이제 활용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 와보니까 바람도 조금 불고 수초가 너무 많습니다. 물에 수초가 너무 많아가지고 찌 세우기가 많이 힘든데, 일단 한 4개 낚싯대를 펴가지고 찌를 일단 세워놨습니다. 일단 옥수수로 이제 했고요. 옥수수를 달아가지고 이제 찌를 4개를 세워놨는데, 방금 낚싯대 이제 편성하다가 한 7치 정도 되는 물고 큰 붕어를 하나 잡았습니다. 아까 초반에 보여드렸죠.
지금 산란철이라서 그런지 지금 막 물가에서 지금 난리 났습니다. 지금 잉어도 아니고 향어 같은데, 옛날에 유로 낚시터를 하다 보니까 향어 같은데 막 이만한 물고기들이 지금 막 난리 났습니다. 지금 산란한다고 물가에. 낮에는 너무 시끄러워 가지고 잡힐까 싶었는데 좀 전에 이제 7치 붕어를 하나 잡았고, 저녁에 조금 조용해야 붕어들이 나오지 싶은데 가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낚싯대 4대를 펴놨고 일단 옥수수를 달아놨습니다. 달아놓고 조금 있다가 이제 지렁이도 사봤거든요. 지렁이도 한번 달아보려고 합니다. 일단 낚시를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대, 2호대, 29대, 32대 이렇게 총 일단 4대를 달아봤습니다. 4대를 편성해 봤는데 수초가 많아가지고 찌세우기가 너무 힘듭니다. 일단은 4대를 가지고 일단 낮낚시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대는 지렁이를 한번 달아보겠습니다. 낮에 어떤지 한번 탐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렁이 한 마리만 달아보겠습니다. 어떤지. 지가 살짝 움직이는데 바람 같기도 하고 입질 같기도 하고 헷갈리는데요. 바람이 불어가지고. 올려보라. 지야 올라라. 바람이 너무 불어서 파라솔을 잠깐 걷었습니다. 파라솔이 바람에 날라가 가지고요. 이제는 뜰채, 월척 한 마리를 위해서 이제 뜰채를 준비합니다. 뜰채는 항상 준비해 놔야 됩니다. 준비 안 하면 큰 건 뭅니다. 그 마음 다 아시죠? 왠지 모르게 뜰채를 준비해 놔야 될 것 같은 그런 마음. 일단 뜰채 준비합니다.
자, 뜰채 준비됐고 이제 월척만 잡으면 됩니다. 화이팅! 찌가 없어졌습니다. 아, 이런. 오, 아, 붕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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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아, 아. 아까 대편성 하다가 이제 붕어 잡은 것을 우리 시청자님들한테 <laughs> 억울한 보여주려고 물고기 꺼냈다가 물에 빠뜨렸습니다. 아, 너무 <laughs> 안타까운데요. 오랜만에 잡은 붕어인데, 아, 어쩔 수 없죠. <laughs> 열심히 해가 또 한 마리 잡아야죠. 제 왼쪽에 이일대 찌가 오른쪽으로 많이 치우쳤네요. 물고기 놓치고 찌 움직이는 거 보지도 못하고, 아이 참네. 일단 지금부터 또 화이팅! 중남이 지금부터 화이팅 합니다. 화이팅! 아, 아, 이제.
일단 처음에 지렁이로 한번 해볼게요. 저녁 먹고 와서 이제 지렁이로 일단 캐스팅 해봅니다.
15cm.